어, 너 그 앞에 빙판.
아무것도 없는데요?
장난이야?
복수할 거예요. 좀 전에 스승님한테 막말한 것까지 같이.
기대할게.
정강이 치기! 아우! 총으로 막다니 비겁하잖아요.
원래 악당은 비겁한 게 미덕이야.
두고 봐요. 진짜 복수할 거니까. 히어로는 포기하지 않는 게 미덕이거든요.
어디 라플라스가 날아다니나?
잠깐, 다들 멈춰봐. 발 아래에서 진동이 느껴지지 않아?
빙판 밑에서 뭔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?
하이 클래스 에너지 반응. 이거 랩처 아니야?
내 말이 정말 눈치 빠릿한 니케네.
응, 칭찬 고마워.
농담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놈이 올라온다. Encounter!
끝난 건가? 어? 그게 무슨 말?
지휘관!
하, 이 짓도 못해먹겠네. 아니, 안 괜찮은데? 어디서 굴러먹는 콜렉터가 너보단 빈포를 더 잘 피하겠어. 도대체 니케들 등 뒤에 숨어서 보호받는 것 외에 네가 할 줄 아는 게 뭐야? 틀렸어. 내가 생각하기에 네가 지휘관으로서 그나마 잘하는 건 이거야. 중앙정부의 개로서 니케가 인류의 이익에 반하는 행동을 하진 않는지 감시하는 것. 그러니 감시견이면 감시견답게 말하고 행동해. 주제넘게 우릴 위하는 척 가식 떨지 말고.
아니, 쟨 꼭 말을 해도 저렇게...
아니스, 우리는 일단 숨어있는 랩처를 처리한다. 따지는 건 그 다음으로 미뤄도 늦지 않아.
하지만 저 자식 하극상이 도가 지나치잖아!
어, 그거 듣던 중 반가운 말이군.
하, 라저.